공부를 가요.
나와 동식이는 여름방학 동안 돈을 벌 알바자를 구하고 있었다. 그러던 어느 날 동식이가 좋은 알바자를 구해왔다고 연락이 왔다.
야, 상철아, 엄청 좋은 알바자리 구했어.
무슨 일 하는 건데?
응, 땅 파는 막노동이긴 한데 다른 일자리보다 일당이 엄청 세. 하루 일당이 얼마인지 알아?
얼마? 막노동이니까 한 12만 원 정도 주려나?
자그만치 20만 원이야.
오, 너무 좋다. 거기 어디야?
응, 우리 동네 직원이 형 알지? 그 형이 작은 사업 하나 하는데 그냥 땅만 파면 되는 거래.
오예, 잘됐다. 당장 가자. 그렇게 나와 동식이는 직원이 형네 작업장으로 갔다. 거긴 작은 야산과 좁은 2차선 도로가 있는 어느 시골 마을 밖 외진 곳이었다. 그리고 컨테이너 박스가 여러 개 있었다.
직원이 형, 저희 왔어요.
어, 왔냐?
저희가 할 일이 뭐예요, 형?
응, 그래. 저기 컨테이너 구석에 구멍 보이지?
네.
저 구멍을 통해서 도로 건너편까지 이어지는 땅굴을 파고 있는데 니들이 한 달 정도만 파주면 돼. 어휴, 힘든 거네요. 근데 위험하진 않아요? 우리도 2달 정도 팠는데 지질이 워낙 견고해서 무너지거나 그러진 않으니까 안심해. 우리는 그렇게 직원이 형 회사에서 파던 땅굴을 이어서 파나갔다. 며칠을 팠을까? 갑자기 동식이는 얼굴이 파래져서 나에게 말을 건넸다.
상철아, 여기 좀 봐.
응? 뭔데 그래? 으아! 나와 동식이는 너무 놀라서 땅굴 밖으로 도망을 치는데 으아! 뭐야? 이거 사람 해골이잖아. 그날 저녁 우리는 직원이 형에게 항의를 했다.
아니, 형, 우리 진짜 죽을 뻔했잖아요. 어떻게 된 거예요?
아하하, 나도 몰랐는데 이 도로가 예전에 공동묘지 자리였다네. 어휴, 무서워 죽는 줄 알았어요. 어쨌든 미안하다. 내일은 나랑 같이 하자. 다음 날도 우리는 땅굴을 계속 파나가기 시작했다. 얼마쯤 팠을까?
어? 직원이 형, 여기 무슨 새로 된 관 같은 게 보이는데요?
어, 드디어 다 팠구나. 다 판 거예요? 저게 뭔데요? 니들은 몰라도 돼. 그동안 고생했다. 직원이 형은 여러 장비로 새 관을 뚫고 컨테이너 밖으로 연결된 다른 관에 연결을 했다. 아유, 냄새. 이거 무슨 냄새야?
응, 잘 모르겠어. 무슨 주유소에서 맡았던 냄새 같기도 하고.
그렇게 우리는 작업을 마치고 컨테이너로 올라왔다.
사장님, 땅굴 작업 완료하고 송유관 연결해놨습니다. 네, 네, 알겠습니다. 애들 삼겹살 회식 좀 시켜주고 기다리겠습니다. 야, 사장님이 니들 고생했다고 삼겹살 좀 먹이란다. 우리는 작업을 다 마친 기념으로 삼겹살을 먹기 위해 컨테이너 안에서 버너를 켰다. 그런데 그 순간 우리가 있던 컨테이너는 폭발하고 말았다. 해석해요. 우리를 알바 자리로 유인한 직원이 형은 기름 절도 조직의 조직원이었다. 우리는 높은 일당을 준다는 말에 도로 건너편 지하에 있던 송유관까지 땅굴을 판 것이다. 직원이 형은 송유관에서 훔친 기름을 빼돌리기 위해 다른 관을 연결했는데 이 과정에서 유증기가 발생해 땅굴과 컨테이너에 가득 차게 된 것이다. 그리고 버너를 켠 순간 컨테이너는 폭발하고 말았다.
동식아, 정신 차려봐! 동식아!
이거 경찰 오겠는데? 빨리 도망가야겠다. <coughs>
아니, 직원이 형 어디 가는 거예요? 동식이가 숨을 안 쉬어요.
미안하다. 곧 소방서 구급차 올 거야. 나 이번에 잡히면 깜빵에서 몇 년 살아야 해. 먼저 도망갈게. 다른 이무에서 보자.